예.
우리도 왔는데, 우리도 왔는데 구경하지 뭐.
예, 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한번, 한번 보, 볼 수 있어, 그래도.
예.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요거는 최소한도로 그, 그 조선시대 때 그림을 동양화를 안 하고 우리나라 사람 그리는 민화라 합니다.
민화.
예, 민화. 서양 사람들이 그리면은 서양화라 하고,
음, 음,
그렇지요.
조선 사람들이 조선시대 때 그린 사람은 동, 동양화를 안 하고 민화라 합니다. 음. 그래가 요 보면은 쭉 전부 나이를 다 돼 있어요. 이런 거 보면은 뭐, 가조도 하면서 이게 다 찍힌, 이거, 이거 시대에 보면 연대가 십구 세기 걔가 언제나 막 거의 뭐 백 년 이상 돼 있는 거래.
음, 화제도, 어유 십구 세기. 예. 음,
그래, 한 천팔백구십 년도, 천팔백팔십 년도에 그래.
어유 다들 그 오래된 유물들이네요.
전부 다 그래, 백 년, 최소 백 년에서부터 해가 이백오십 년까지 된 민화가 다 있습니다.
엄청나네.
그리고 요 보면 막 전부 다 그게입니다. 전부 다 그 오래된 느낌입니다.
그런데 돈으로 한 사람은 얼마짜리입니까?
돈은 저도 몰라요. 우리가 저, 그 어디서 샀냐면은 경매장에서, 옥션 경매장에서
예.
네.
예.
경매로 해가 다 샀는 거래요.
음,
예. 그 개인적으로 왜 못 사나?
사는 것도 있고 수집하는 것도 있고 그렇겠지.
수집했는 게 매나 경매장 가가 다 했는 게래요.
옥션에서요.
옥션 경매장이 있거든요. 서울에 가면은.
음,
서울에 가면.
그래, 그거를 왜 그에 사야 되냐면은, 잘못 사면 작물 살 수가 있는 게라요.
맞아, 큰일 나지.
음,
작물 사면 큰일 납니다. 그거야. 그래가 경매장 갈 때도 우리 그 중매쟁이 대구에 그
맞아요.
음.
화랑하는 사람들 경매장을 통해가 수수료를 주고 그래 다 사와요.
예, 예. 맞아요. 잘못.